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육일 해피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오늘은 간담이 녹는 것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라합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도와준 이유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죠. 가나안 땅의 성읍 주민들은 이미 이스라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여정 속에서 일어난 놀라운 기적과 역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홍해를 가르셨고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을 물리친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 결과 가나안 땅 주민들은 간담이 녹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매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치 간담이 녹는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오늘따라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 마음을 강하게 치거나 때로는 우리의 양심을 찌르기도 합니다. 또 위로와 은혜의 말씀을 통해 기쁨과 소망을 얻기도 하지요. 그렇게 우리 모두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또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간담이 녹는 경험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단지 간담이 녹는 것을 넘어서 그 다음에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의 주민들도 간담이 녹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어땠습니까? 그들은 오히려 성문을 굳게 닫았습니다. 간담이 녹았지만 하나님께 항복하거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완악해졌고 아무런 행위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달랐죠. 그녀 역시 같은 소문을 들었고 그녀의 간담도 녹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하나님께 항복했습니다. 그녀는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맞이하고 숨겨주었으며 이후 자신과 가족을 구원해달라 간절히 간청했습니다. 이러한 라합의 믿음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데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다른 여리고 주민들은 순종하지 않은 자들이었지만 라합의 항복은 곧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순종으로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아야 되는 것이죠. 단지 간담이 녹는 것으로, 은혜의 감동을 받는 것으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주어진 말씀에 감동을 받았다면 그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항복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간담이 녹았는데도 삶의 변화가 없다면, 말씀 따라 살고자 하는 노력이 없다면, 말씀에 순종하려는 몸부림이 없다면 그것은 여리고 주민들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난주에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떠올리면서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 깊이 고민하고 지혜를 구하십시오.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이 언제 자신의 집에 올지 몰랐었습니다. 그러나 오는 즉시 순종했지요. 그렇게 즉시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어진 순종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그 말씀을 붙들고 주어진 상황마다 순종하고 계신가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매 순간 매 순간 그 말씀에 비추어 나를 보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아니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이 죄와 싸우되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하고 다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감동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 삶의 변화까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